천재 건축가 가우디는 이 마을에서 건축적인 영감을 얻었습니다. 마드리드에서 북쪽으로 세 시간을 달려나갑니다. 가스티야이 레온주의 발타나스에는 멋진 와이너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마을 뒷동산에 굴을 파고 그 안에서 포도를 깨어 포도주를 생산하고 포도주를 저장하는 수백 개의 보데가 경이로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돌과 나무로 만든 입구, 다양한 모양의 굴뚝과 환풍구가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사람들이 직접 거주하고 있는 보데가도 여럿 있습니다. 중부지역의 뜨거운 여름과 매서운 겨울을 피하기에 안성맞춤인 토굴입니다. 언덕을 빙 돌아가며 육 개 층의 보데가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과연 가우디가 영감을 얻을 만한 마을입니다. 바르셀로나를 여행하는 관광객이라면 의뢰 사그라다 파밀리아와 까사밀라를 보고 감동을 받게 마련입니다. 바르셀로나 번화가에 자리 잡은 까사밀라는 물결처럼 유려한 곡선과 돌로 지어진 구조가 눈에 확 들어오는 건물입니다. 천구백육 년 공사에 착공해 육 년 만인 천구백십이 년 완공되었습니다. 까사밀라는 조각상 같은 특이한 굴뚝과 네모난 환풍구가 유명합니다. 까사밀라의 굴뚝은 바로 이 마을의 포도 저장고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페드로는 이 마을 출신입니다. 지금은 고향을 떠나 인접 리오하주의 주도 로그로뇨에서 살고 있지만 여름 휴가철이면 이렇게 다시 고향을 찾습니다. 페드로는 고향을 찾은 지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동양인을 만나게 되었다며 여간 신기하고 반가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페드로는 보여줄 것이 있다면서 전망대로 여행자를 안내합니다. 페드로는 마을에 얽힌 이야기를 부지런히 들려줍니다. 페드로는 가우디의 까사밀라 외에도 어쩌면 반지의 제왕에 나오는 호빗족의 집도 이 언덕에 영향을 받았을 것이라고 마음껏 상상의 나래를 폅니다. 세상 곳곳에서 이와 유사한 움집이나 땅집을 수없이 봐온 저로서는 크게 수긍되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들어줍니다. 전망대에서는 마을이 한눈에 들어옵니다. 발 아래 산미한 성당이 우뚝 서있고 저 멀리 파도치듯 마을과 구릉이 펼쳐집니다. 주민수가 천여 명에 불과한 작은 마을 발타나스는 이 지역 세라토 구릉지대에서는 그래도 단연 으뜸가는 마을입니다. 넓은 들을 두에로강이 흘러갑니다. 들판은 강물에 깎여 부드러운 구릉으로 변합니다.
세라토라 이름 붙여진 이 구릉지대의 전체 면적은 천오백 평방킬로미터에 달하지만 거주 인구는 이만 오천 명에 불과합니다. 평방킬로미터당 십오 명 내외가 거주하는 텅 빈 지역입니다. 천여 명의 인구를 가진 이 마을이 충분히 자부심을 가질 만합니다. 이 언덕에는 예전에는 외적의 침입을 막기 위한 성이 있었지만 지금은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습니다. 총 삼백칠십사 개에 달하는 전통 보데가가 빈틈없이 언덕을 파고 자리 잡았습니다. 대부분의 보데가는 포도주를 생산하고 저장하는 곳이지만 어느 곳에서는 품질 좋은 치즈를 생산하기도 합니다. 가족과 친구들을 초대해서 바베큐 파티를 벌이는 주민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환풍구 외에도 굴뚝을 갖춘 토굴도 여럿입니다. 친절한 페드로의 설명에 고마움을 표시하며 작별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저는 스페인의 시골 마을을 여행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시골 마을에는 대도시에서 볼 수 없는 아름다운 자연과 넉넉한 인심이 남아있습니다. 마을 주민들을 대할 때면 이들이 참 순수하고 친절하며 마을에 대한 자부심이 대단하다는 사실을 새삼 느끼곤 합니다. 토굴이 빈틈없이 자리 잡은 동굴은 비교적 파내기에 좋은 편입니다. 대신 돌과 나무로 튼튼하게 굴 내부를 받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언덕 아래 둥글게 투구장이 보입니다. 스페인, 지극히 스페인적인 풍경입니다. 보데가에는 주민들만의 개성이 담겨 있습니다. 독특한 모양의 나무문에는 보데가 번호가 적혀 있고 다양한 형태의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땅속에서 나오는 유해가스를 배출하기 위한 지혜입니다. 지금도 동굴 안으로 들어갈 때는 양초에 불을 붙여 들고 들어갑니다. 계단을 내려가다 양초가 꺼지면 서둘러 되돌아 나옵니다. 산소가 부족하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마을 전통 보데가에 대한 기록은 천오백사십삼 년 처음으로 문헌에 등장합니다. 그러나 보데가의 역사는 이보다 훨씬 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가우디가 영감을 받았던 바로 그 땅. 저는 먼 훗날 외계 행성에 혼자 선 저를 생각합니다.